했었고요. 그 다음에 밸브 개폐 시기, 흡입 밸브는 상사점 전에서 열리고 상사점 아니죠? 어떻게 해요? <coughs> 아까 했었잖아요. 아까 흡입 밸브는 상사점 전에서 열려가지고 하사점 후에 닫히죠. 요 학습하시는 김에 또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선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쭉 나누면 여기가 뭐죠? 상사점, 여기가 하사점. 그러면 상, 여기가 중심이면 상사점 전에 열려가지고 하사점 후에 닫히네. 그러면 요 노란색이 뭐가 된다? 흡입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배기 밸브는 어떻게 해요? 하사점 전에 열려서 상사점 후에 닫히네요. 그러면 요 빨간색으로 요렇게 한 바퀴 도네요. 요게 뭐죠? 배기가 되죠. 그러면서 흡기 밸브하고 배기 밸브가 같이 열려있는 구간이 뭐다? 같이 겹쳐버리네. 여기 빨간 부분, 여기 노란 부분이. 요게 뭐라고 그랬어요? 밸브의 오버랩이라 했죠? 그렇죠? 그거 설명해 놓은 거예요. 우리 아까 다 배웠어, 그러면. 그렇죠? 자, 팔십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팔십이 페이지 보시면 이행정 기간 나오죠? 이행정 기간은 오토바이에서 쓰기 때문에 우리 자동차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그냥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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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행정 사이클 기간. 자, 작동 원리. 크랭크축이 일 회전, 일 회전 하면 크랭크축이 몇 도? 삼백육십 도죠. 그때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다 하는 거야. 원래는 크랭크축이 두 바퀴 돌 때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렇게 했었는데 걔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자, 흡입, 압축 행정. 피스톤이 상승하면 실린더 안에 혼합가스는 압축되고 동시에 밀폐된 크랭크, 아, 크랭크 케이스 안에 압력은 낮아진다. 따라서 혼합가스는 흡입구를 통하여 크랭크 케이스로 들어온다. 밑에 보시면 폭발, 배기, 소기 행정 해가 있는데 무슨 요 그림으로 보시는 게 나아요. 자, 피스톤이 얘는 밸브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구멍을 배기구, 구가 구멍이잖아요. 배기구, 그 다음에 흡기구, 그 다음에 소기구, 이렇게 세 개의 구멍이 있어요. 그러면 이 구멍은요, 구멍은 영어로 얘기하면은 배기 포트라고 그래요. 포트. 그러면 흡기구는 흡기 포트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소기구는 소기 포트가 되겠네요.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때 어떻게 돼 있냐면 한번 보세요. 피스톤이 지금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요 구멍들을 막 굽는 거예요. 이렇게 막아. 막아요. 막고 있다가 막고 있으니까 폭발을 일으키는 거야. 폭발을 일으키면 아, 쭉 막고 있는 상황에서 쭉 올라가면서 폭발을 일으켜요. 일으키면서 여기는 압력이 낮으니까 공기를 이렇게 빨아당겨요. 그러면서 얘를 내려쳐. 내려면 얘를 막아요. 그렇죠? 흙, 여기 흡기잖아요. 흡기를 막아. 그 다음에 터지고 난 다음에 배기구에서 이렇게 연소된 가스가 배기 포트를 통해서 나가요. 그리고 아까 여기 들어왔던 공기가 있었잖아요. 이 공기가 여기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쭉 순환이 될 수 있게끔 해가지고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한꺼번에 일어난다는 거. 근데 이게 지금 밸브가 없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밸브가 없다 보니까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자꾸 짓눌러요. 그러면서 여기가 잘 닳아요. 그러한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요, 원래는 아까는 흡입 압축 사행정 기관 같은 경우에는 흡압 폭배를 했잖아요. 흡압 폭배를 하면서 몇 바퀴? 칠백이십 도를 도는데 얘는 흡압 폭배를 하면서 삼백육십 도를 돌았어요. 그럼 뭐예요? 얘가 네 번 할 때 동안 두 번 회전을 하면서 한 번에 동력을 썼잖아요. 근데 얘는 한 바퀴 돌면서 한 번에 동력을 쓰다 보니까 얘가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가속력도 굉장히 좋아요. 가속력도. 그래서, 그래서 보통 우리 바이크 있죠. 웽, 웽 이러면서 막 속도가 차보다는 그 가속력 같은 게 굉장히 좋아요. 뭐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 돼요.